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. 아멘. 우리가 삼위일체 교리를 생각할 때요, 이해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 찬양하기를 성부, 성자, 성령께 찬송과 영광 돌리세라고 찬양합니다. 그렇다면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? 세 분의 신께 찬양을 드린다는 말입니까? 아닙니다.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세 위격이시며 한 분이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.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각각 독특한 존재 방식으로 서로 안에 거하시며 서로 안에서 활동하시는 성부, 성자, 성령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호와 성부, 성자, 성령, 신비한 신성이여 한 분 안에 세 분이라는 찬양의 고백이 있습니다. 이 하나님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예배하는 하나님, 곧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. 그리스도인의 이 믿음의 핵심에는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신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성부, 성자, 성령 하나님께서는 서로 안에 거하십니다. 그리고 서로 안에서 활동하십니다. 이 삼위는 분리되지 않으며 항상 함께 역사하십니다. 이러한 이 하나님의, 삼위일체 하나님의 독특한 존재 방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세 위격이시며 한 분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성부, 성자, 성령 하나님께서는 한 분 하나님이시기에 서로 안에 거하시고 분리되지 않으시며 항상 함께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